수개의 사업장을 갖고 있을 경우 우리 사업장별로 신고하고 납부하는 게 원칙이라고 그랬죠. 예외적으로 사업장별 과세원칙의 예외가 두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. 주사업장 총괄 납부, 즉 주사업장에서 총괄해서 납부만 하는 것을 우리는 주사업장 총괄 납부라고 합니다. 여기에 법인일 경우에는 본점 지점이 주사업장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개인일 경우에는 주사무소라고 표현되어 있죠. 그래서 효력은 총괄 납부만 가능하고 나머지 세금계산서 발급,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은 각 사업장별로 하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는 법인 본점에서만 우리 주사업장이 됩니다. 근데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본점, 지점 다 되는 거죠. 근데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는 본점만 가능해요. 따라서 사업자 등록번호도 하나만 발급이 된 겁니다. 따라서 개인일 경우 주사무소라고 돼 있죠. 그리고 효력 보시면 신고, 납부, 사업자 등록, 세금계산서 발급, 결정 등 모든 것을 어디서? 법인의 본점에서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본점이 중요한 겁니다. 그리고 신청 및 포기 이렇게 돼 있죠. 따라서 계속 사업자의 경우 어떻게 합니까? 과세기간 개시. 우리 과세기간 개시는 1월 1일부터 7월 1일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따 공부할 건데 결국 20일 전에 우리 신고하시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승인사항이다 그러면 틀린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업장별 과세원칙의 예외 제도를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.